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 이번 주에는 그 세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세 분이 들어오셨고, 오전에 말씀 받고요. 그리고 어, 한 분은 아직 말씀을 안 본 상태고, 한 분은 정해놓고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이 앞에 들어오셨다가 그냥 이렇게 에, 오늘 이제 결혼을 위해서 이렇게 같이 알아보다가 오늘 들어와서 이렇게 결혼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세 번 들어오셨고, 어, 아, 지금 두 분은 진행 중이고, 지금 한 분은 오늘 결혼식 하고 그러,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저녁에 예, 들어오셨죠. 한 달 전에 들어오셨다가 이렇게, 어, 들어오셨다가 오늘 지금 이렇게 결혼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내가 이제 일주일 동안 이렇게 그 상담 받았던 내용을 원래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그 결혼 비용에 대해서 지금까지 문의를 하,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결혼 비용은 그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구백팔십만 원에는 항공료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그 행사비, 신부 그 한국 나갈 때까지 서류비라든가, 아, 그리고 한국 서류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기숙사에서 생활한다든가, 그리고 공부를 했었을 때는, 어, 거기에 이제 별도로 비용을 추가적으로 받고 그러진 않습니다. 아, 바-, 추가적으로 받고 있진 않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신부들이 있거든요. 이제 공부를 이제 합격한 신부들이 있어요. 합격, 합격한 신부들이 있는데 그 신부들이 있었을 때 그 신부들에 대해서 이렇게 어, 기숙사비하고 학원비를 그, 어, 우리 신부는 합격을 했으니까 돌려달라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학교, 어, 학교 공부했던 그, 그 비용, 기숙사에서 그 공부하는 비용, 그, 그 비용을 돌려주고 그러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제 구백팔십만 원 회사에다 이제 집어넣는데 추가적으로 들어간 돈이 얼마냐, 오실 때에 한 백만 원 정도, 어, 달러로 바꿔갖고 오시면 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육백 달러 정도 필요한데요. 이제 오셔가지고 뭐 소주라도 한 잔, 소주는 이제 못 먹게 합니다. 근데 이제 음료수라도 한 잔 마시려면은, 어, 있는 게 좋겠고, 또 그리고 또 한국에 이제 가실 때에, 어, 뭐 선물이라도 하나 사갖고 가려면은 이제 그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오시면 나머지 이제 돈을 어, 이렇게 육백 달러 하고 나머지 돈이 한 이백 달러 좀, 어, 한 팔백 달러 될까요? 천 달러 바꾸면은 그 정도 바꾸면은 한 이백 달러 정도는 여유가 있을 거예요. 비상금으로 갖고 있더라도 괜찮을 겁니다. 물론 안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전혀, 어, 돈이 이제 육백, 육백 달러만 있어도 상관없는데 내 수중에 돈이 없으면 좀 그래도 위축이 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한 그 정도 가지고 오면 되겠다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부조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 돈이. 왜냐하면은 결혼을 했는데 처갓집 식구들이 굉장히 먼 거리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먼 거리에, 굉장히 먼 거리에서 왔었을 때는 그 신부들한테, 그 이제 신부 가족들한테 어, 이렇게 그 차비라고 다음 백 달러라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이제, 어, 뭐 주라고 정해진 건 없는데,
다 아닌 거야. 우리 삼십 분 늘려가지고.
아, 오케이. 어, 이렇게, 어, 거리가 멀었을 때게, 거리가 멀었을 때는, 거리가 이제 멀었을 때는 이제, 이제 차비를 해라고 다음 백 달러라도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자기 인사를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가까운 경우는 이제 돈을 주지 않는데 먼 경우는 준 경우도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비상금으로 그렇게 갖고 있으면, 어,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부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그 외에는 들어간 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이렇게 이제, 어, 이제 삼십만 원씩, 어, 이렇게, 어, 용돈을 보내주십시오. 그럽니다. 그 삼십만 원 뭐냐면은 한국에 나갈 때까지 신부가 용돈을 쓸 수 있게끔 이제, 어, 필요한 돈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공부할 때 사 개월만 딱 보내주고 안 보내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대사관에 갈 때 용돈도 필요한 것이고, 예를 들어서 이걸 생각해 보셔요.
어, 신부가 결혼하기 전에는 어, 이렇게 직장 생활을 했었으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돈을 벌어갖고 썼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결혼하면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직장 생활을 안 한 상태에서 아가씨 있었을 때는 부모님한테 돈을 다 썼다고 생각했을 때 결혼을 한 부, 그 뭐 자식한테 돈은 주지 않습니다. 그건 누가 줘야 됩니까? 남편이 당연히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남편은 그렇게 이제 미리 그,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렇게 이제 용돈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지시를 하니까, 어, 거기에 맞춰서 삼십만 원 입금해 주시면은 그대로 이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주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들어간 돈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번역 공증한 비용, 그런 비용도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뭐 결혼식 비용, 천, 뭐 신혼여행 비용 이런 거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게 돈은 일체 들어가지 않으니까, 어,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거기에 이제, 이제 변수가 생길 수 있죠. 어떤 변수입니까? 이제 혹시라도 전통혼례를 하게 되면은 비용이 좀 추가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하고는 관계없는데 전통혼례는 원래는 처갓집에서 이렇게 주관을 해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 원래는 전통혼례는 처갓집에서 주관해갖고 하는데, 어, 보통, 어, 우리가 이제 천 달러를 주라고 말씀을 드리죠. 천 달러를 주면은 이렇게 됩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데, 만약에 가족이 이제, 아, 아버지나 어머니가 같이 동행했을 때, 예, 그럴 때는 한 사람당 저 오백 달러씩 더 챙겨갖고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참고로 해주시고, 그런, 내가 그저 그렇게 한다고 하면 무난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통혼례 할 때에게, 전통혼례 할 때에게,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어, 이제 인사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통혼례 할 때 그 비용을 다 이렇게 들어간 돈을 다 대준다? 그거 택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전통할 그 비용은 그 만만치 않게 들어가거든요. 어, 한 사람당 그 먹는 것만 해도 하더라도 한 사람당 그, 어, 이렇게 만 원씩을 잡아요. 만 원씩을 잡더라도, 어, 이렇게 그, 이렇게 넉넉한 돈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그 비용이 보통 구천에서, 구천 원에서 만천 원 그 사이더라고요. 그, 저 음식값이. 그러면 이제 그것을 몇 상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많이 오는 경우에는 그, 이렇게, 어, 신랑, 그, 이제 신부 측에, 그, 이제 말하자면, 그, 축하객으로 온 사람이, 하객으로 온 사람이 많이 오는 경우에는, 어, 상당히 많이 옵니다. 어, 많이 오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뭐 구백 명까지도 오는 걸 봤거든요. 이삼백 명은 기본이고요. 이삼백 명은 기본이고. 그럼 이삼백 명, 이삼백 명, 이백 명 온다 하더라도 이백만 아닙니까? 그 돈만 하더라도, 그거다가 이제 가라오케 비용이 있고, 사회자 이제, 이제 이렇게 초청해갖고 하는 비용이 있고, 이게 부, 부수적으로 들어간 돈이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회사에서 이렇게 지시한 대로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하신 대로 이렇게 해주시기를 이제 바라고, 그런 것도 이제 맞춰서 해요. 그 이제 처갓집에서, 어떤 처갓집에서는 굉장히 많은 돈을 요구한 저 처갓집도 있어요. 근데 해서 그 돈을 다 요구했다 해서 다 줄 수는 없는 것이니까요. 어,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외에 뭐 들어간 돈은 없어요. 그 외에 별도로 들어간 돈은 이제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거기 이제 그 외에 이제 들어간 돈은 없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어, 하시면 되는데, 뭐 우리 모르게 돈을 줘버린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것이고요. 근데 이제 억지로 돈을 주지 마십시오. 용돈 같은 것도 지금 예를 들어 사십만 원을 준다. 그러면 다음에 삼십만 원을 줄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어, 삼십만 원을 줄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돈은 우리 이제 우리가 회사에서 기본적으로 용돈은 삼십만 원 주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십만 원 준 사람들도 있어요. 신부가 이제 거리가 워낙 먼다든가 그렇게 되면은 어, 뭐 집에를 갈 때도 뭐 버스로는 갈 수 없는 상황이고, 뭐 택시로 가야, 택시로 가도 안 되죠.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요. 그런 경우라 한다면 돈이 좀 더 들어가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어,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십만 원 정도는 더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노안 여기서 지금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그런 식으로 회사에서 지시에 따라서 뭐 해, 따라서 해, 하면 되고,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통계를 빼보니까 한 천사백오십만 원, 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쯤에 한번 들어온 것까지 계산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계산하니까 아, 그 정도 비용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들어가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결혼 비용에서 말씀드렸는데, 또 개인회생에 대해서도 어, 내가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보니까 신용불량자 상태에서 신용불량자 같은 경우는 뭘 이제 내가 그 개인회생 신청을 하게 되면 개인회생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개인회생이 가능한데 그럴 때에, 어, 예를 들어서 내 이제 이런 것 같아요. 그냥 개인회생 신청하다 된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백만 원을 이제 받는다, 아니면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 어, 이제 이렇게 이 인 가족 생활비가 얼마나 들어가니까 그 나머지 돈은 이렇게 그, 이렇게 회생, 개인, 개인 회생에 필요한 그 돈으로 이렇게 가져가 버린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그, 빼가 버리고 나머지 돈 갖고는 이렇게 결혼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이 충족이 되지 않아요. 그럴 때는 별도로 통장을 뭐 다른 사람으로 제삼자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어, 이렇게 그 결혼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이렇게 그 돈이 있잖아요. 결혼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충족된 소득, 그거에 맞춰지는 거예요. 이번 달에도, 이번에도, 어, 좀 더 올랐더라고요. 한 천팔백만 원 되더라고요. 이 앞에는 한 천, 천, 뭐, 천오백만 원쯤 됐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는 천, 어, 팔, 천팔백만 원, 아, 이 앞에는 천칠백만, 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됐죠. 이번, 이번 달에는, 어, 이번 연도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는, 어, 이게 천, 그, 팔백만 원 좀 못 돼요. 오십, 오만 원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천팔백만 원으로 생각하고 계산하면 되는데, 그, 그 돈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 빼가 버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 인 가족이었을 때에, 이 인 가족이었을 때에, 어, 내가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다. 그러면은 백만 원만 놔두고 나머지 돈은 저 백오십만 원 빼가 버린 거예요. 그렇게 하면 충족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그것을 이제 어차피 통장으로 돈 다 빼가 버리니까 다른 사람 통장으로 아니면 어머님 통장으로 아니면은, 어, 자제, 자제분들 통장으로 해서 만들어갖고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소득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면 빚이 안 나와요. 그것은 뭐 영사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그렇게 함으로써, 함으로써 이제 소득을 증빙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소상히 또, 또 사유서를 적어야 되겠죠. 이렇게 됐다는 것을, 어떻게 됐다는 것을 사유서를 충분히 적어서 이렇게 다음에, 어, 이렇게 제출하게 되, 됐을 때에, 어, 이제 소득에 대해서 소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 그러고, 어, 이렇게 올리온 치더러 비자가 안 나오고 delay 돼 보니까 그렇게 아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은, 어, 신부가 문자를 너무 길게 하는 거예요. 신랑하고 신부하고 문자를, 자, 번역은 아무리 길어도 문자는 됩니다. 번역은 됩니다. 상당히 그 길어도, 어, 번역기다 집어넣으면 번역은 돼요. 그러나 내가 전하고자 했던 그 내용대로 그대로 번역이 되지 않고 안 되는 거죠.
그거의, 그거의 내가 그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제대로 전달이 안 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번역은 될 수 있으면은, 어, 짧게 했으면 좋겠다. 짧게 그냥 그 뭐냐면은 번역은, 어, 번역은 굉장히 어, 이렇게 간단하게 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요. 번역은 길게 해놓고 나서 이제 신부한테 물어보니까 대답을 신부가 안 한다는 거예요. 신랑이 말하자면 번, 어떤 것을 번역기에 돌려갖고 물어보면 신부가 대답을 안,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대답을 안 하냐고 물어보니까 신부가 내가 뭔 말인지 모르기 때문에 대답을 못 한다는 거예요. 신부 말이 맞지 않습니까? 여자 이리 와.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딱 거기서만 있지 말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신부가 하는 말이 신부한테 물어보니까 그렇게 말을 해요. 어, 이렇게 무슨 말인지 모르기 때문에 대답을 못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신랑은 이제, 이제 뭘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니까, 어, 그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길게 물어봤을 때는 상당히 그 중요한 것을 물어봤을 텐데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 신랑이 대답, 대답을 원하는 것은 어떤 대답을, 어, 이렇게 받고자 해서 그 문자를 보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대답 안 하니까 신부가 그 오해를 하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신부 입장에서는 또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어, 이렇게 대답 안 했던 것이고, 그게 그래서 문자를 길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오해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제대로 전달이 안 되니까, 그, 그리고 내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번역기는 그 신뢰를 하지 마십시오. 너무나 번역기를 믿다 보면은 안 됩니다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는데, 어, 번역기 때문에 그, 어, 이렇게 상당히 오해도 생기고, 내가 참고로 말씀해드리면 우리 고실장이, 어, 우리 직원, 우리 그 직원들 다 단톡방이 있지 않습니까? 단톡방에다가 어쨌든 베트남 말로 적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을 베트남 말로 적은 이제 못 알아들으니까 그것을 이제 복사해 갖고 번역기에다 집어넣어 봅니다. 그럼 내가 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 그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 어, 이렇게, 어, 신랑하고 신부하고 서로, 어, 소통을 하면서 이게 제대로 전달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어, 해줬으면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 번역기 하지 말고 회사에서 시킨 대로 해줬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문자를 길게 쓰지 말고 간단하게 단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단어 좀, 좀 길어버리면 문제가 되더라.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요, 서류를 하시면서, 어, 이렇게 그 도장을 안 찍고 사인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지금도 사인을 하신 분들 계셔요. 절대 서류를 하시면서는 사인으로 어, 이렇게 하지 말고 도장으로 꼭 하셔요. 그것도 인감도장으로, 인감도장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서로가, 어, 이렇게 그 두 벌 일을 하지 않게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그 사인을 하게 되면은요, 어, 인정을 안 해주고 다시 사갖고 오세요. 그럴 수 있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하려면, 하려고 하려면은 비자 서류 할 때에 무조건 무슨 서류든가 인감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통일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왜 인감 도장은 거기 한번 들어가게 돼 있어요. 시, 저, 시, 저, 시, 그 신원보증할 때는 인감 도장을 찍거든요. 그거는 또 인감 도장 찍거나 다른 도장할 때 일반 도장 찍어놓으면 또 그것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인감도장으로 이렇게 통일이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은 이제 짚어드리면은 그 범죄가 어 이렇게 시, 저 개인 어 범죄 경력 조회 회신서가 우리 범죄 어 결혼 증여 결혼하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잖아요. 그게 안 나와 있다고 내가 어떤 범죄가 있으면은 그것을 말씀을 해 주셔요. 소상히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예, 우리한테 숨긴다 그런 것처럼, 아, 그때 아무것도 아니요, 뭐 집, 그냥 집행유예로 끝났어. 그런데 거기 만약에 보면은 뭐 징역 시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고서 이제 우리한테는 다른 사람한테는 거짓말해도 괜찮아요. 그러나 우리한테는 어 이렇게 사실대로 말씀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그 어 다음에 신부한테 설명을 하면서 어 이렇게 오해 없게끔 하고 또 비자 나온 데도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아까 이제 개인회생 그, 어, 총 소득에 대해서 얼마나 뛰어간다고 말씀해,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것은, 그것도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차압돼 갖고 얼마나 뛰어가면 그것도 일조로 들어가게 된다 하면은 그 돈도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비자, 어, 이렇게, 어, 결혼에 필요, 필요한 소득, 그 충족되는 소득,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이제 다른 방법을 좀 미리 이제 맞춰놔야지 이제 비자가 나오잖아요. 대사관에서는 비, 비자를 주고 싶어도 비자를 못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득이 안 되면은 비자를 절대 줄 수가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그 비자는, 어, 소득은 그 법으로 정해놨거든요. 이제 올해가 지금 그 이천이십 년도는 지금 천칠백, 뭐, 어, 천칠백구십오만 원인가 얼마, 구십사만 원 뭐 되더래요. 보니까, 어, 작년보다는 한 오십만 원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충족돼야만이 비자가 되는데, 만약에 그것이 안 되면, 안, 충족이 안 되면은 비자를 주고 싶어도 못, 되, 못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시고, 오늘 이제 어, 제가 이제 그, 어, 몇 가지 말씀을 해드렸죠. 어, 개인 회생할 때에 그것에 관해서 충분히 우리한테 소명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문자를 할 때는 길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서류를 하면서는 사인을 하지 말고 인감도장을 이렇게 찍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범죄가 있었을 때 어떤 범죄가 있는지 우리한테 소상히, 어, 회신서에 나오지 않는 범죄라도 소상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이번 주에 그, 음, 이번 주에 우리가, 어, 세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결혼식을 하는데, 어, 이렇게 그 한 분 결혼식하고 두 분은 맞선을, 어, 이렇게 오전에 진행했고, 한 분은 아직 한, 오늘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진행을 안 했습니다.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치는데 한번 내가 한번, 어, 이제 댓글 한번 봐보겠습니다. 댓글 이제 뭐, 써주, 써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이거 보면은 이거 글자가 너무 적어 잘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김정호님, 하이퐁 흐린 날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하이퐁은요, 날씨가 굉장히 안 좋죠. 일 년 내내 안 좋아요. 어, 안 좋고, 최형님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했고요. 뭐야, 이거. 어, 이건 이렇게 긴가요? 남자야, 남자야, 힘차게, 희망차게, 야무지게나? 어, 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와, 이렇게 길어요? 닉네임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결혼하고 이 차 갈 때 무슨 선물을 사드리는 게 좋아하시는가? 이거 말씀하신 것 같은데, 발송은 괜찮아요. 가지고 오시기 좋죠. 어, 가지고 이제 이 차 들어오실 때 가지고, 가지고 오시는 게 좋은데, 어, 가지고 오실 때는, 저, 어, 밥통 많이 사고, 사가지고 오시더라고요. 밥통 한 이십만 원짜리 하나 사가, 사가지고 오세요. 여기도 밥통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에서 사가지고 오시면 좋죠. 그래서 이제 기능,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거 말고 단순한 걸로 해가지고 이제 하나 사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밥솥이. 우리 그 박형규님이 말씀하셨네. 밥솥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하, 하시면 되고, 아이고, 닉네임이 굉장히 길어. 예, 쿠쿠, 쿠첸 이런 거 똑같은 거니까 사갖고 오시면 되고요. 최명기님 반갑습니다.
지금 날씨가 그 춥지도 않고 따뜻합니다. 여기도, 여기도 한국 날씨와 비슷해요. 우리 최명님이 한국 날씨, 어, 춥지도 않고, 어, 참 따뜻하네요. 그렇게 하시는데 여기도 그래요. 지금 날씨 좋죠. 한국이 추우면 여기도 춥습니다. 어, 박동필님, 그리고, 어, 장생명님, 나이 제한이 있나요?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결혼해서, 어, 나이 제한은 베트남은 없고요. 캄보디아는 나이 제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나이 제한은 없고. 아, 김정우님이 그 쿠크, 어, 그 두 번, 세 번 밥하면 뒤쪽이 전선, 저, 전선이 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 이게 있어요. 여기는 이백이십에, 어, 오백 헤르츠죠. 오십 헤르츠. 근데 한국은 이백이십에 육십 헤르츠입니다. 그러니까 전기, 그, 그 전기 장판을 이렇게 하잖아요. 일단만 올려도 굉장히 그 뜨거워버리고 잘못하면 불나버려요. 그래서 이제 그런 현상 때문에 그럴 겁니다. 헤르츠가 낮으니까. 이제 그럴 거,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아예 그 현지에서 사면은, 근데 쿠쿠라든가 쿠첸 같은 거 이제 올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올 건데, 과연 그 어느 정도 그 이쪽에서도 이제 헤르츠를 맞춰 갖고 나오는지 아니면 한국 것을 그대로 가, 그대로 갖다가 그대로 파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아, 오늘, 어, 이렇게 결혼식을 마치고, 어, 이제, 이제 방송도 마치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내일 결혼식하고 모레 결혼식 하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